안녕하세요. 오늘은 요르코크 골프 입어줬고요. 오늘은 인천환경공단에서 운영하는 par3 갑니다. 그래서 원래 십팔 홀 예약하고 싶었는데 그저께 급하게 예약하느라고 여기는 꼭 예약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나인 홀만 다른 시간대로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 시쯤에 한번 나인 홀 치고 그 다음에 다섯 시에 한번 이렇게 예약을 잡았어요. 그래서 중간에 비는 시간은 어, 드라이빙 레인지도 있고 퍼팅 연습장도 있다고 해서 거기서 연습 좀 하다가 또 치고 이렇게 오는 코스로 예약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 사, 오 일 전에 허석 프로님한테 런닝 어프로치를 배워왔어요. 제 저번 영상을 보고 충격을 받으셔가지고 <laughs> 그렇게 뛰어서 approach를 하면 어떻게 붙이냐 해서 이제 런닝 어프로치 알려주셨고 그거 한 삼, 사 일 정도 계속 연습했거든요. 그리고 퍼팅도, 퍼팅도 자세랑 리듬, 템포 맞춰서 치는 거 그렇게 연습 사, 오 일 정도 했는데 그래서 그거를 실전 적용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라운딩이 있거든요, 가족들끼리. 그래서 이렇게 연습하고 처음 가는 라운딩이라 좀 긴장도 되고 기대도 되고 무조건 백타 깰 것 같거든요. 그래서 확실하게 백타를 깨기 위해 오늘 숏게임 정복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먼저 매장에 가서 제 채를 좀 갖고 그 다음에 밥 먼저 먹고 거기 가는 코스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잘 도착했습니다. 두 번째 온다고 샌드에이 퍼팅만 빼서 인천에 오니까 바닷바람도 불고 너무 설레네. 바다 완전 좋아함. 근데 이거 모자 왜 이렇게 닦은 것 같아?
여기 와서 표를 내고 보면 여기 이렇게 연습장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연습하고 있으면 마이크로 부르면 가는 그런 코스인 것 같아요. 오늘의 작전은 굴굴좋. <laughs> 굴굴좋 외치고 치도록 하겠습니다. 굴굴좋이란 굴리면 굴릴수록 좋다. approach, 숏게임 화이팅! 허리를 좀 말아주고, 망치가 아니라 말아주고, 그래야 이렇게 안착이 잘 돼요. 이 상태에서 여기 백, 백스윙 짧게, 팔로우는, 팔로우는 낮고 길게. 그래서
전하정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삐로 삐로 보냈습니다. 오른쪽으로 갔지만 연습한 대로 오른쪽 갔으니까 오케이. 오늘 목표는 무조건 오른쪽에, 핀 오른쪽으로 떨어뜨리는 건데 지금 살짝 왼쪽 같거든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떨어뜨리는 거랑 굴굴좋. 굴리면 굴릴수록. 아, 너무 약하시네.
자, 오, 오케이.
여기 일단 관리자분이 씨씨티비로 보면서 관리를 해주시니까 안 밀리고 안 쪼으니까 일단 너무 좋아요. 진짜. 날씨도 좋고 연습이 되는 것 같습니다.
나이스.
오.
오. <laughs> 이제 그린 감 잡아가지고 첫 펫 잘하고 있습니다. 파파. 버디 하나 하고 가겠습니다. 와, 이걸 못. 일단 지금 빼고 다 one on 했고요. 오른쪽으로 너무 많이 가서 그 다섯 시에 칠 때는 조금 더 왼쪽을 에이밍 보고 쳐야 될 것 같고, 퍼터를 무조건 최대 두 펫, 쓰리 펫 하면 벌칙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칙은 구독자분들이 정해주시면 <laughs> 다음부터 그 벌칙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생긴 바람에 왼손 허리에 놓고 쳐요. 그냥 퍼트하듯이. 발가락 굴굴좋. 이거 스파이더 올려줘야 돼서 갈아입고 이제 드라이빙 레인지에서 연습 좀 합니다. 팔십을 맞아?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여기 연습장이 드라이버랑 칠 수 있긴 한데 그 그물망이 엄청 가깝게 있어서 샷이 끝까지 어떻게 날아가는지는 안 보여서 조금 아쉽네요. 근데 사람도 없고 그리고 너무 땡볕이라 <laughs> 타 죽을 것 같긴 해요. 연습 끝나고 아 연습하는데 일적으로 전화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하, 형부한테도 전화하고 내일 라운딩 때문에 그래서 연습 제대로 못했지만 다음 나인홀 저 버디 다섯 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내면 되는데요. 왜 아무도 안 계시지? 어? 어디 가셨는데? 안 계시네. 어? 안 계시네? 아깐 여기다 냈는데 지금 여기서 연습하고 있다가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퍼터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최대 투펫이다, 박혜림. 아저씨 오셨어요. 사장님. 귀여워. 끝. 이렇게 하면 방송으로 알려주세요. 투볼 플레이 하면 바로 방송으로 알려주세요. 이게 전반 스코어인데요. 처음에 그린 빠르기 적응이 안 돼서 다 짧게 쳐서 쓰리 펫을 많이 했고 이때부터 좀 세게 치면서 적응했는데 저기서 한번 또 쓰리 펫 했고 그리고 다 one on 했는데 이것도 one on인데 approach에서 넘어갔나? 아, 퍼터에서 넘어갔다. 세게 쳐서. 그래서 이렇게 적어놨고 이거는 이때 나인홀 때만 짧게 쳐서 one on 못했어요. 그래서 목표는 다 이번에 좀 왼쪽으로 보고 쳐서 가까이 다 붙이고 그 다음에 진짜 최대 two putt 지나간다는 생각으로 해서 쳐서 원펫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는 펫을 이렇게 했었어요. 이렇게. 딱. 근데 이렇게 딱 잡아줘서 붙인다는 느낌이 없었거든요. 근데 어제 민건 프로님이 허리를 숙여야 된대요. 허리를 아치를 하는 게 아니라 숙여서 붙여줘야 이게 안정돼서 이 삼각형이 팔이 안 떨어지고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고, 그 다음에 백스윙은 작게, 팔로우는 길고 낮게. 그래서 드는 게 아니라 길고 낮게, 짧고 길고 낮게, 이렇게. 이렇게 했더니 엄청 안정성이 바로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슈퍼스타 허수 프로님께서 알려주신 거는 템포에 맞게 똑딱 칠십구 비피엠 똑딱 똑딱. 이거 훈련을 한 지금 오 일 정도 했고, 어제 프로님한테 배운 거 자세를 같이 다 적용시키면 가가지고 딱. 지금 난이도 시작했습니다. 정신이 없어. 왼쪽 좀 보고 붙여서 원팟.
오케이, 좋다. 어우, good shot. 어우.
어휴, 크다.
아, 잘 쳤어. 나이스. 괜찮아. 예, approach.
탔다.
잘 났다.
아, 크다.
지금이 two on? Two putt? 벌써 진짜 몇 시간이야? 원래 정규홀이 삼십육 분 정도가 되는데 맨날 정신 차리고 싶을 시간이야. 이렇게 치면 육십이고 이렇게 치면 칠십이니까
어, 부드럽, 부드럽게 잘 나이스.
Good.
짧게 잡고
정확하십니다.
오십 미터요?
네, 오십 미터입니다.
어, 어. 부드럽게 잘 치시.
멀리건 하나 더 치세요.
아니야.
네?
불만족스러우면
고객님, 후골프를 하지 마세요. 구 번 홀 고객님, 이동하세요.
아니 저게 진행에 문제가 되니까 그런데 진행에 문제가 안 되면 얘기 안 해. 들어가라.
아유.
아, 돌아올까지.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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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좋아, 방향 좋아.
오케이.
오케이, 아우.
Nice on. 오.
저기 기둥 보고 딱 쳤는데 거리랑 딱 맞았어요. 아주. 하, 근데 맨날 이렇게 쳐야지. 지금 십팔 홀 중에 한 번 이렇게 친 것 같습니다.
다음 라운딩이 내일인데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백타 깨기 싹 가능. 근데 내일 영상을 많이 못 찍을 것 같아서 가족들이랑 가니까. 그래서 화이트티에서 내일 칠까 생각 중이에요, 다시. 왜냐면 나 빼고 다 화이트티에서 치니까 연습한다 생각하고 내일 그냥 화이트티에서 치고 여러분들한테 제대로 백타 깨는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잠깐 제가 아껴두는 거죠. 아껴두고 다음 라운딩에서 백타를 제대로 깰지 아니면 언니가 내일 까불지 말고 레이디티에서 치라고 할 수도 있으니까 <laughs> 어떻게 될지 한번 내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나이스. 아.
지금 몇 시간째지? 우리? 지금 근
좋다.
Good shot.
좋아.
와, nice on.
아.
<laughs> 근
요번에 안 찍혀 치셨나 보네.
다섯 시간째 치고 있는데 땀에 쪄들고 했지만 재밌습니다.
잘 안 걸리네. 이 매트에서는 잘 안 걸려.
재밌어. 골프 재밌어.
어.
아, 아까비.
괜찮아, 괜찮아. 올라가.
거리는 딱 좋았던 것 같은데.
올라가. 어, 거리 좋았고.
어.
나이스.
불만족스러우면 하나 더 치시고요.
런닝어프로치 배운 거 할 건데요. 라이를 봐줍니다. 한번. 라이가 거의 없는데 저는 살짝 파인 정도 치면 될 것 같고요. 오른쪽 새끼 발가락에 두고 왼쪽에 두고 퍼터하듯이 할 건데 근데 여기 턱이 있는데 어떡하지? 약간 이렇게 할까? 할까? 원하는 건 아니었지만 굴굴좋. 한 번에 들어가 줄 수 없겠니? 팔십입니다.
감사합니다.
팔십. 아, 허리.
오!
멀리 가?
<laughs>
멀리 가, 멀리 가, 멀리 가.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홀아웃 했는데요. 아니, 전반이랑 후반이랑 열네 개가 차이가 나. 너무 심한데, 편차가? 진짜 양파 한 번 한 게 이미 전반 친 거 점수랑 똑같아졌고요. 네, 오늘 다 마치고 지금 이제 이동하는 길인데요. 여기 인천환경공단 골프장? 거기인데 그 인천시에서 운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틀 전에 다른 유튜버분이 올리신 거 보고 오게 됐는데 이만 원이에요, 나인홀에. 가격도 저렴하고 관리도 잘 되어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씨씨티비로 감시하시니까 <laughs> 우리 모두가 원볼 플레이를 해야 되니까 연습은 할 수 없어도 그래도 진행이 좀 깔끔하게 잘 이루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드라이빙 레인지에서 샷도 다 칠 수 있고 해서 다시 올 의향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다만 아쉬운 거는 이제 approach 연습장이 없어서 그게 좀 아쉬워요. 그래서 사실 오늘도 approach 연습을 많이 하고 싶었는데 다 거의 다 one on 해버리는 바람에 <laughs> approach를 많이 할 기회가 없었는데 그래도 한 다여섯 번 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런닝어프로치 대표님한테 배운 거 했는데 진짜 굴굴좋 몸소 느꼈어요. 굴리면 굴릴수록 좋다 하니까 거의 다 붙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런닝 어프로치라는 거를 태어나서 처음 해보는 것 같아요.
일 킬로미터 대한민국
그래서 연습한 대로 그렇게 딱 하니까 딱 진짜 원하는 만큼 딱 가서 서- 서버리니까 굴러서 거의 퍼팅하듯이. 그래서 퍼터 하기가 좀 편했어요. 근데 문제는 퍼터를 왜 이렇게 못하지? <laughs> 거의 다 뭐 쓰리 퍼트, 투 퍼트하고 원 퍼트 한 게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이건 좀 심각한 것 같아요. 그리고 샷은 조금 다 오른쪽으로 넘어가서 내일은 조금, 근데 왜 오른쪽으로 가는지 파악을 하고 고쳐야 되는데 그럴 여유 시간까지는 없었던 것 같아요.
좌회전입니다.
제가 좀 여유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은 라운딩 가는데 만약 이런 실수가 또 반복된다면 원인을 좀 빠르게 캐치해서 그것도 교정해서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은 연습이 되게 많이 된 느낌이었어요. 확실히 뭐 밀리는 것도 없고 쪼는 것도 없고 하니까 딱 내 거에 집중해서, 그리고 조인 하시는 분들도 다 나이스 하셨고, 그래서 너무 기분 좋게 하루 종일 사만 원으로 잘 놀-, 놀다 옵니다, 진짜. 그래서 막 땀에 다 쩔고 하루 종일 막 걸어다니고 하는데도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진짜 골프가. <laughs> 뒤늦게 왜 이렇게 빠졌는지, 와 진짜 좀만 더 어렸을 때부터 나도 쳤으면 좋았겠다 생각할 정도로 너무 재밌고 진짜 중독될 수밖에 없는 스포츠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내일은 이제 가족들이랑 라운딩 하는데요. 그래서 제사 겸 생일 파티라 <laughs> 아버지 케이크 사러 지금 백화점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와우! 뻘 너무 예쁘다. 바다 진짜 좋아해가지고. 어쨌든 그래서 케이크 사서 잘 귀가해서 또 다음 라운딩 준비 잘 해서 내일 백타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내일 영상을 못 찍을까봐 걱정인데 담을 수 있을 만큼 또 담아볼게요. 오늘도 같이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골프 진짜 너무 재밌지 않습니까? 안 치시는 분들 빨리 시작하시고 <laughs> 치시는 분들 저와 함께 이 골프 라이프 끝까지 함께 해보자고요. 감사합니다.